저는 조천읍 함덕리에서 그 만감류, 시설 만감류를 재배하고 있는 강남규입니다. 시기마다 제철 과일을 소비자들한테 납품하기 위해서 한라봉, 레드향, 황금향, 이렇게 천혜향 네 가지 종류를 하고 있습니다. 14년도에 아버지께서 이렇게 수술하게 돼서 부득이하게 제가 농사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. 그전에는 좀 힘든 직종으로 분류가 돼가지고 저도 약간 기피했었는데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지만은 지금은 굉장히 보람을 느끼면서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의 그 지시대로만 하다 보니까 수동적인 그런 측면이 있었어요. 그런데 이게 조금 저하고는 스타일이 안 맞다 보니까 일단 부모님과의 세대 갈등이라든가 그런 의견이 마찰이 너무 심해 가지고 그게 약간 힘들었고요. 이 품종 관련해 가지고 재배 기술에 좀 취약해서 가지고 <laughs> 초기에는 너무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영농 지식을 좀 더 이렇게 확보하기 위해서 농업기술센터나 그런 쪽으로 이렇게 알아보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, 주변의 권유로 그 마이스터, 농업 마이스터 관련 과정을 알게 되어 가지고 거기에서 일단 기술사님들과 이제 교수님들의 그 설명이라든가 현장 학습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저 혼자서 그것들을 이제 현장에서 직접 활용하면서 실천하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이렇게 기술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이 상인거래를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생각보다 이 평수를 하면서 수확량에 비해서 수입이 솔직히 적더라고요. 제가 주변에 이렇게 직거래 하시는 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의견도 물어보고 하시는 방법도 이렇게 물어보면서 했는데, 직거래란 게 처음 스타트 하려고 하니까 지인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예, 제가 2016년에는 많지 않아 가지고 저희 수확량의 한 1, 20% 정도 소규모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인분들 이렇게 확보해서 했었는데, 나머지는 뭐 농협이나 뭐 일부 상인분들한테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는데, 이제 품질이 이게 안 되면은 직거래는 안 되니까 일단 그런 쪽에 중점을 두다 보니까 농사도 좀 더 부지런하게 하게 되고, 손님들께서도 그걸 알아주셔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차츰 이렇게 늘어난, 지금은 7, 80%까지 직거래를 지금 하고 있고요. 나머지는 이제 농협에다가 개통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기존 포장 박스를 쓰다 보니까 제 물량을 다 채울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채우려고 하니까 이게 나중에 받아보신 분들이 깨져 있거나 썩고 있고, 그래서 저희는 5kg면은 뭐 7.5kg 박스를 만든다든가 10kg면은 15kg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속 안에다가 이제 완충제를 조금 넉넉하게 넣어 가지고 신선한 제품이 올라갈 수 있도록 포장 상태를 좀 좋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고안을 했습니다. 자체적으로 포장 박스도 제작하면서 홍보 효과도 누리면서 그렇게 진행하다 보니까요, 지금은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한라봉을 많이 안 찾잖아요. 소비자들도 처음에는 한라봉은 신 거다, 맛이 좀 덜하다 막 그러면서 좀 기피가 많이 있었는데, 저는 그거를 좀 깨트리기 위해서 시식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홍보를 했습니다. 지금은 거기를 이제 황금량을 없애고 한라봉으로 할 계획이었는데, 한라봉 중에서도 좀 우수 품종으로 분류되는 써니트의 시범 사업이 있다고 해서 제가 센터 도움을 받고 써니트를 어느 정도는 갱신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농사일을 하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 젊은 농업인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주변의 분들하고 연령 차이가 많다 보니까 묻는 것도 쉽지 않았고 재배 기술을 이렇게 확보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1년 계획이라든가 그런 거를 정보를 농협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뭐 자재 구입하러 갔을 때 그거를 보고 뭐 상기시킬 수도 있고 모르는 부분을 다시 또 여쭤볼 수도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